그걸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뱀띠는 뭐 사유축 그래갖고 뱀띠, 닭띠, 소띠 이렇게 합이 들었다고는 해요. 합은 들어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항상 뭐 같이 삼재가 들어오고 같이 삼재가 나가고 이런 격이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천의 금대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2023년 계묘년 우리 뱀띠분들한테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귀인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우리 뱀띠한테 좀 도움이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뱀띠의 올해 운기를 조금 보면은 아직 뭐 이렇게 좋다, 내가 뭔가를 졌다 이런 거를 못 느끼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쯤은, 지금쯤은 그래도 내가 뭔가 가닥이 잡힌다, 실마리가 잡힌다 이런 수거든요.
음. 음.
근데 이런 반면에 주위에서 구설, 시기 질투가 좀 있어 보이는 수입니다.
음.
올해.
아.
그래도 조금 저 사람이 어떤데 그래도 자기 자신 하나 믿고 이제 대장처럼 사는 이 뱀띠인데 그래서 주위에서 그걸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좀 보여요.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한 구설이 있는데 그냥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리세요.
음. 음.
왜냐하면 모든 좋은 일에는 항상 구설이 따르기 마련이에요. 그걸 한쪽으로 듣고 한쪽으로 흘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 뱀띠는 뭐 사유축 그래갖고 뱀띠, 닭띠, 소띠 이렇게 합이 들었다고는 해요.
음. 음.
합은 들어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항상 뭐 같이 삼재가 들어오고 같이 삼재가 나가고 이런 격이니까 합은 들어있는데 뭐 사람들 보면 아우 내가 그 사람 때문에 망했어 뭐 이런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이 중에서 이렇게 나하고 합이 되는 띠 중에 또 대박띠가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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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띠한테는 내가 분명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나하고 합이 되는 띠는 무슨 띠고 그 띠 중에 대박나는 띠가 무슨 띠인가 요런 거를 좀 저희가 팁으로 드리는 거니까 그런 거를 좀 아니야 나는 그 사람한테 좋은 꼴을 못 봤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걸 그래도 대박나는 띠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밥을 한 끼라도 얻어먹을 수도 있고 뭐 얻어먹는다 보기보다는 기분 좋은 말 한마디를 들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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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이 좋은 것도 행복한 일이잖아. 잘 되는 것도.
그쵸. 음.
그러니까 이분들한테 올해는 도움을 준 띠가 소띠.
오, 소띠. 음.
소띠들이 올해 또 운기가 또 줄창 좋으니까 이 소띠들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금전적으로도 뭐 영업을 하면서도 요런 사람들을 공략을 해보면 좀 어떨까.
음. 음.
소띠. 그리고 또 하나는 토끼띠.
음. 토끼.
토끼띠한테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수예요. 여러모로 뭐 지략적인 거, 머리적인 거 이런 거 뭐 내가 뭔가 뭐 안 풀리는 게 있어. 뱀띠들도 머리가 좋고 지배장이지만서도 가끔은 그게 꼭 다 맞는다고는 못하거든요.
음. 음.
사람인지라 그래서 좀 어쨌든 사람은 사람하고 어울려야 살아요.
음. 음.
사업을 하든 영업을 하든 뭔가를 해도 주위의 지인들하고 그 기류가 좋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띠는 소띠, 토끼띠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만 참고를 하시면 그래도 사는데 장사하는데 영업하는데 팁이 되니까 그걸 조금 잘 기억을 하시고 조심해야 되는 띠 또 찝어드릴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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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심해야 되는 띠는 돼지띠. 왜? 우리가 보통 뭐 상충살이 들었다, 상파살이 들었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상충이 들어서 돼지띠하고는 조금 뭔가 기분적으로도, 그러니까 내가 올해 구설이 있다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럴 때는 보통 이런 띠, 부딪히는 띠가 구설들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네네. 음.
그러니까 좀 그런 거를 기억을 하시고 꼭 무속신앙을 다 믿으라는 거는 아니에요.
음. 음.
신봉을 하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음.
근데 꼭 그걸 믿으라는 것보다 나한테 조금 그래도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되는 거, 그런 거니까 구설을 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 요런 사람들, 돼지띠나 원숭이띠나 요런 띠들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요런 띠들이 될 것 같으니까 조금 그 사람들하고는 좀 유하게, 웬만하면 돌아서서도 내 얘기를 나쁘지 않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좀 기류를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사람은 누군가와 항상 교류를 하게 돼 있어요.
음.
뭘 하든 내가 사업을 안 하고 영업을 안 하더라도 누군가와 여자든 남자든 만나고 모이고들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요런 띠들만 조금 피해 준다면 그래도 내가 뒤에서 말이 난다든가 구설, 사람이 남의 입에 오르내려서 좋을 건 절대 없어요.
네네네. 음. 음. 음.
구설이 난다는 거는 누군가 뒤에서 내 얘기를 하는 거, 그것도 직접 들어봐 몹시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일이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그것만 조금 조심을 한다 그러면 요 귀인띠하고 그리고 조금 안 좋은 나한테 조금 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요 띠를 조금 알고 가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 뱀띠분들은 올 한해 주변에 좀 소띠나 토끼띠를 두는 게 이분들한테는 좀 금전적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부분으로 좋을 거고, 그리고 방금 말씀해주신 좀 피해야 되는 띠는 우리 돼지띠나 원숭이띠를 좀 조심을 하는 게 좋다.
그렇죠.
우리 뱀띠분들 좀 우리 소띠나 토끼띠 이런 분들을 곁에 두면은 올 한해 남은 운세도 좀 괜찮게 흘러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뱀띠 분들 올해 운세가 아주 나쁜 운세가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옆에 이제 나한테 조금 도움될 사람, 한마디라도 이 사람은 이런 면이 좋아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대박 나는 띠인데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 이런 걸 좀 옆에 두면은 그래도 어떤 사람들은 주위에 환경이 어떤 사람 옆에 내가 서 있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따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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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꼭 좋은 사람만 둘 수는 없잖아요.
음.
모든 사람이 상위 1% 아닌 다음에는 그게 불가능한 일이니, 그래도 조금 조심할 띠와 그래도 조금 나한테 도움이 될 거, 요런 거를 좀 알고 가신다면 여러분 사업이나 영업이나 모든 인간관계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선생님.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마지막 뱀띠한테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뱀띠 여러분, 무리 지어서 다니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뱀띠 여러분, 올해 운기도 좋으니 그래도 주위에 그러니까 걸을 사람과 분명히 있어요.
음. 음.
멀리할 사람과 가까이 할 사람.
음.
그거를 꼭 이 얘기를 듣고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띠는 좀 더 가까이, 조금 나하고 구설이 있을 띠는 조금 멀리, 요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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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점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